가보시죠.
아이고.
자, 자, 자. 어이. 좋아요. 좋아요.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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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둘.
아이고.
준비. 준비. 그렇지. 준비. 셋. 다섯 개만. 셋. 오케이.
아,
하나 더. 그렇지. 좋아요.
이게 아니라.
자, 포발리만 몇 개 해봐요. 포발리만. 자, 미리 테이크백 해놓고 요거 한 번만 연습해봐요. 자, 발 앞으로 그냥 디뎌주세요. 그렇지. 자, 스윙해봐요. 또. 그렇지. 더 뒤로 더 빼서. 네, 그렇지. 이거 팔꿈치 너무 필 필요 없어. 더 뒤로 빼놓고 거기서 스윙. 그렇지. 또. 네. 이런 식으로 팔로만 땅 때려봐요. 알겠죠?
네.
이거 몸으로 쓰지 말고 팔로만 땅.
네.
준비. 또. 그렇죠. 또. 발도 같이 써주세요. 오케이. 또. 그렇지. 또. 그렇지. 또. 오케이. 또. 그렇죠. 지금은 몸을 안 쓸 거예요. 알겠죠? 몸 안 쓰고, 팔로만, 그렇지. 또. 팔로만, 팔로만, 그렇지. 세 개만 더. 두 개 더. 하나 더. 그렇지. 자, 요거 조금 더 뒤로 가서. 네, 거기서.
준비. 팔로만. 그렇지. 그렇지. 정확하게 컨택해요. 정확하게. 정확하게. 그렇지. 정확하게. 그렇지. 정확하게. 그렇지. 정확하게. 오케이. 옆에 쌤 없으니까 저 크로스로. 빵 때려주고. 그렇지. 둘, 셋. 둘, 셋.
아이고.
그렇지. 다시. 셋. 두 개만 더. 셋. 그렇지. 하나 더. 셋. 그렇지. 자, 낮은 것도 줄게요. 낮은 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 팔꿈치가 내 몸 안으로 들어오게 계속 공간을 만들어줘요.
네.
이렇게 등 빼가지고. 오케이. 자, 낮은 거 똑같이 가요.
네.
얘도 마찬가지로 팔로만 살려요. 팔로만 딱 살려줘. 그렇지. 또 팔로만 살려줘. 그렇지. 잘하고 있다. 그렇죠. 또.
아이고.
또. 그렇지. 또. 그렇지. 또.
아이고.
다시. 그렇지. 오케이. 세 개만 더. 그렇지. 두 개 더. 좋아. 하나만 더. 나이스.